2部の方は、あ、すいません、後半ですね。
後半。うん。
すいません、2部では後半です。後半の方は、どういう、一応メニュー見せますか。
はい。まあ、同じく今、韓国で、連日問題になっている、この与党、野党問わず、この、議員の、疑惑なんですけども、日本でほとんど取り上げられてない2人のことをやって、その後、パク・ウォンスンソウル市長の自殺の事件のその後がどうなっているかということで、お伝えしたいと思ってます。
はい。うん。はい。はい。
で、一つ目はこの、キム・トックム議員、これ野党保守党ですね、の、国土委員と、だから建設関係のことをずっと務めていた委員なんですけども、この自身の会社に、この2000億ウォン近く、受注していたということが、今大きな問題になっています。
はい。うん。うん。うん。
はい。
じゃあ、行きますね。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MBC는 얼마 전 국민의힘 박덕흠 의원의 가족회사가 피감기관인 서울시로부터 400억 원대 공사를 수주했다는 의혹을 보도해드렸습니다. 이후 이해충돌 논란이 커지면서 박 의원은 국회 국토위원직을 그만뒀는데요. 앞선 보도는 서울시가 발주한 공사만 따져본 건데 저희가 추가 취재한 결과 다른 지자체 공사가 줄줄이 드러나면서 지금까지 확인된 것만 2천억 원대에 이릅니다. 배주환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경기에서 예안을 가는 도로를 이렇게 기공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2016년 착공한 경북 예안과 청기 간 도로 확포장 공사. 5년간 180억 원가량이 들어갔는데 이 가운데 절반을 원화종합건설과 이준종합건설이 수주했습니다. 박덕흠 의원이 소유했다 지금은 측근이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각 지자체의 자료를 모두 확인한 결과 2012년 박 의원의 국회 입성 이후 박 의원 일가의 회사들은 지난 7년 동안 12건의 일감을 지자체로부터 따낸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 대교 복구와 택지 조성, 도로 포장 공사 등 모두 487억 1천만 원 규모입니다. 삼선의 박 의원은 그동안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와 국토교통위원회에서 활동했고 2년간 국토위 야당 간사도 맡았습니다. 지자체는 이 위원회들의 피감기관입니다. 지난달 MBC 스트레이트 보도로 박 의원 일가 회사가 서울시로부터 400억 원 넘게 공사를 수주한 사실이 확인됐는데 서울시 이외 다른 지자체에서도 수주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지자체 외에도 국토부와 그 산하 기관에서 지난 5년 동안 1,000억 원이 넘는 공사비와 기술료를 받아간 사실도 공개됐습니다. 민주당은 심각한 이해충돌 사안이라며 의원직 사퇴와 함께 수주 과정에 대한 신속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국회에 대한 불신이 매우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박덕흠 의원을 국정감사에 증인 출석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일단 말을 아꼈습니다.
환노위 보임도 조금 부적절한 거 아니냐는 의견이 있는데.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박 의원은 앞서 국토위원을 사임하면서 자신은 의정활동 기간 사리사욕을 챙긴 적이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박 의원 일가 회사가 피감기관으로부터 수주한 액수가 확인된 것만 2천억 원을 넘는 상황. MBC는 박 의원의 해명을 듣기 위해 박 의원과 연락을 시도했지만 하루 종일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배주환입니다.
このパク・トックム議員もまだ、捜査受けてないんですよね。
うん。
で、この2000億ウォンだから200億円以上。
うん。
で、この国会の中でずっと進めていたのはこの国土委員というところで、これそのほら、ソウル市とかいろんな自治体を監察するところなんですよね。
うん。
で、そのソウル市とかからのこのいろんな工事の受注を自分の会社で受けてて、しかもこれがどうなのかなってもう一つ思うのは、この要するにね、安全関係の技術を持ってると。
うん。
耐震関係の技術とかを持ってるというので、いろんな、工事を優先的に受けてたという話なんですよ。
うん。
はい。で、まあ、韓国ではこれもかなり大きな話題ですけども、まあ、日本でこういうことを別に報道しないのはしょうがないんですけども、日本のテレビをずっと見てると、ずっとまあ、チュミエさんしか悪いことをやってないような印象を受けますよね。
うん。うん。
はい。
まあ、こうやってね、財閥になっていくやつがいるんですよね。
うん。
はい。
そうございます。はい。で、次も、いいですか？
はい。
じゃあ次の、今度のこの今大きく疑惑になっていることは、これは民主党の議員の人なんですよね。
はい。
で、このイースター航空の創業者だった、議員なんですけども、イサンジン議員ですね。
はい。
はい。の疑惑です。
はい。
はい。
대량 해고로 이어진 이스타항공 사태, 창업주인 이상직 더불어민주당 의원에 대해 비난 여론도 커지고 있는데요. 벼랑 끝에 몰린 이스타항공 노조가 정부와 여당이 나서 해결 방안을 마련하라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김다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 사무실 앞에 이스타항공 노조원들이 모였습니다. 정부와 여당이 대량 정리해고 사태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며 당 대표와의 면담을 요청하는 기자회견을 연 겁니다.
해고는 살인이다. 정리해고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코로나19 사태로 항공업계를 덮친 위기. 제주항공은 결국 이스타항공 인수를 포기했고 반년 넘게 250억 원에 달하는 임금을 체불한 이스타항공은 대규모 정리해고를 시작했습니다. 지난 7일 정리해고 통보를 받은 직원은 605명, 해고 예정자와 희망퇴직자까지 합하면 800여 명에 달합니다. 임금 일부를 포기한 직원들이 무급휴직을 제안하며 고통 분담에 나섰지만 소유주와 경영진은 이런 호소를 사실상 외면했습니다. 고용보험료 5억 원까지 체납해 직원들은 고용유지지원금조차 받지 못하게 된 겁니다. 노조는 창업주인 이상직 의원과 그 일가가 매각 대금을 챙기기 위해 구조조정에만 몰두했다고 비난합니다.
제주항공과의 매각 과정에서 고용을 유지하겠다는 애초의 약속을 저버리고 제주항공의 요구에 따라 발빠르게 구조조정을 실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 의원은 19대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후 항공사 경영에서 손을 뗐다고 주장했습니다. 개인 재산으로라도 고용 유지에 힘쓰란 요구엔 32평 아파트가 남은 재산의 전부란 내용의 입장문을 냈습니다. 하지만 이 의원의 편법 승계 의혹이 불거진 데다 이 의원 측근이 노조원을 입막음하려 한 정황도 공개되면서 비판 여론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조용히 하면 사람들이 몰라요. 이스타가 이상한 게 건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요. 국민들이 어떻게 알아요, 그걸.
이낙연 대표도 침묵을 깨고 이 의원의 책임감 있는 조치를 촉구했습니다.
창업주이자 국회의원으로서 책임을 갖고 국민과 회사 직원들이 납득할 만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의원과 경영진이 추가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가운데 정부 여당이 이번 사안을 해결하기 위해 어떤 움직임을 보일 건지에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YTN 김다연입니다.
はい、どうぞ。
はい。このイースター航空、格安航空ですよね。
うん。
が、コロナでも倒産の危機だというのは、今のコロナのことやっぱり象徴してるんですけども、で、日本の週刊誌でこのノージャパンでイースター航空、倒産だというふうに書いてたんですけども、このノージャパンじゃなくて、コロナです。
うん。
明確にコロナですよね。
うん。
で、韓国の場合はほら、日本の場合は海外に行けなくても航空機、沖縄行ったりとか北海道行ったりとか飛ばせるんですけど、韓国国内でね、飛行機飛ばせないですからね。
うん。うん。
チェジュ島しか行くとこないんで。ということなんですけども、で、この民主党の議員にこの新産業、この格安航空の、創業者がいてもいいと思うんですよね。
うん。
ただやっぱ不正はあっちゃいけないということで、このまずね、経営権のこの譲渡をこの議員になるときに子供さんにやったらしいんですけども、子供さんたちが10代、20代で、ちょっとまだ会社経営できると思えないんですよね。
うん。うん。
それからあと、やっぱり、この、もともと経営危機があって、このチェジュ航空との、この合併というか買収されることに、この力を入れてて、まあ、このやっぱり、この首を切られようとしてるこの職員のことに対して、後回しにやってたっていうのは事実ですよね。
うん。うん。
で、まあ、これはやっぱコロナで、この、若い人が多く勤めているこの格安航空会社が潰れて、そこの職員どうするんだということで、まあ、大きな今の社会を、今の時代を象徴する事件になっているので、これはまあ政府としてちゃんとやっぱり対応してほしいなという事件だとは思います。
うん。うん。
はい。
そうですね。
はい。
はい。
まあ、イナギョンさんの、事務所の前でだから、座り込みというか、ね、訴えてはいたんですけども、で、コロナの場合、やっぱり不可抗力はあるじゃないですか。
うん。
その航空会社が持たないっていうことは。でもやっぱこの航空会社を維持するかどうかって、その国にとってやっぱ大事なことだから、産業だから、やっぱ一時的に他の仕事をなんかね、政府が準備するとかして、とりあえず、その職員は、ほら、会社のこの職員自身は守るというかね、いうことやるしかないとは思うんですよね。
うん。
うん。コロナが終わった時にじゃあ、みんなクビになったらいきなりこの仕事に戻れるかっていうことっていうと、まあそういうふうにもならないと思いますし。
うん。
はい。
はい。
という、はい、ことですね。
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で、他に、あと、今問題になっている議員は、この民主党の側では、このキム・デジュン大統領の、息子さんのキム・ホンゴル議員が、資産を持ってたんだけども、過少に申告していたということで、こちらの議員も、除名になったんですよね、民主党を。
うん。うん。うん。
で、あと、与党の側にも野党の側にも、過少申告で除名になっている議員がいますね。
うん。うん。
はい。
はい。
というような状況ですね。
はい。
はい。
じゃあ行きますね。
はい。で、次の、映像は、ソウル市長で自殺された、
うん。
パク・ウォンスン市長の、ことがその後どうなっているのかということで、新しい動きがあるので見てほしい映像ですね。
うん。うん。はい。
はい。
김재련 변호사는 어떻게 박원순 시장 고소인을 만나게 되었을까? 고소인이 변호사를 고른 게 아니라 변호사가 고소인을 선택했다면 문제는 달라진다. 고소인과의 만남에 대해 말을 아끼던 김재련 변호사는 최근 한겨레 21과의 인터뷰에서 이 부분에 대해 살짝 언급하기 시작했다. 고소인이 김 변호사를 누구로부터 소개받았냐는 취지의 질문에 대해 서울시 젠더특보가 소개한 정신과 전문의가 소개해줬다고 밝혔다. 매우 중요한 발언이다. 이상호 고발뉴스 대표기자는 이 한마디로 김재련이 드러내고 싶지 않았을 박근혜 정권이 만든 해바라기 센터와 미투 사이의 관계를 분석해냈다. 이상호 기자는 결론적으로 김재련 씨는 성범죄 사건이 발생하면 그 정보가 모두 자신에게 깔대기처럼 집결하게 하는 행정적 구조 위에 군림하고 있었다면서 김재련 씨는 성에 관한 한 최고의 정보통, 이른바 국정원장이나 다름없었다고 분석했다. 18일 방송된 고발뉴스TV 뉴스비평에 따르면 서울시는 성희롱 성폭력 사건 처리 매뉴얼에 따라 피해가 발생하면 해바라기 센터 등을 통해 심리와 의료, 법률 지원을 하도록 돼 있다. 해바라기 센터는 박근혜 정부 때 만든 국가 시스템으로 성폭력 피해자에게 상담해서 의료, 법률, 수사, 심리치료 지원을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전국 네트워크 조직이다. 관련해 이상호 기자는 일단 성피해가 발생하면 해바라기 센터를 거치게 된다며 성폭력 피해로 경찰서에 가면 원스톱 서비스가 이뤄지는 해바라기 센터에 가보라고 한다. 젠더 특보 역시 매뉴얼에 따라 4월 사건을 당한 고소인을 해바라기 센터로 보냈을 것이라고 봤다. 이 기자는 서울시 젠더특보는 개인적으로 아는 정신과 의사를 소개해준 게 아니라 그녀를 서울 해바라기 센터로 보냈고 거기에 있는 정신과 전문의에게 상담을 받았을 것이라며 그러면서 서울대병원이 운영하는 해바라기 센터 운영위원 중 변호사는 단 한 명뿐이고 그게 바로 김재련 변호사라고 했다. 서울 해바라기 센터로 사건이 넘어가면 결국 김재련 변호사에게 사건이 가는 구조인 것이다. 이른바 젠더 이슈가 민주개혁 진영에서만 불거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 이상호 기자는 해바라기 센터는 한나라당 정치인과 의사, 변호사 등 그쪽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졌다며 그 당시 집행부와 운영위원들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의혹을 제기했다. 이 기자는 박근혜 때 사람들이 그대로 있고 그렇게 모인 젠더 정보가 그들에게 어마어마한 무기가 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며 국정원보다 방대한 성관련 피해 정보가 모이게 되고 그걸 법률적으로 관장하는 사람이 자신의 판단에 따라 선별적으로 언론에 공개가 가능한 구조라고 분석했다. 이상호 기자는 김재련 변호사의 이해충돌 여부에 대해 수사기관이 나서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했다. 김재련 변호사는 박근혜 정부 시절인 2013년 6월에서 2015년 7월까지 2년간 여성가족부 권익증진 국장을 역임했다. 현재 위안부 할머니 화해치유재단 이사는 물러난 상태지만 여가부를 나온 직후 지금까지 경찰청과 서울시, 서울대 병원이 함께하는 서울 해바라기 센터 운영위원직은 계속 유지하고 있다. 이상호 기자는 여가부 재직 시절 성폭력 피해자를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해바라기 센터를 구축한 담당자가 당시 김재련 권익증진국장이었다. 자신이 만든 조직에 퇴임 직후 운영위원으로 참여한 뒤 5년 동안이나 운영위원으로 재직하면서 서울시 젠더특보가 보내온 4월 사건 피해자의 사건을 수임했다면 당연히 이해충돌 의혹이 제기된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이 기자는 김재련 변호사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건을 서울 해바라기 센터 운영위원으로 있으면서 수임했는지 밝혀야 한다며 2015년 11월부터 운영위원을 연임하고 있는데 관련 근거 규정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그걸 위반하고 있는지 설명해야 한다고 촉구했다. 한편 이상호 기자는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 사건과 관련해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건 진실이다. 진실은 하나이지 않나. 우리 모두 진실을 찾는 동업자가 되자며 김재련 변호사의 재차 인터뷰를 요청했다.
はい、どうぞ。
はい。今出てきたこのキム・ジェリョン弁護士なんですけども、このソウル市長のこのセクハラ事件のこの被害者側の弁護士として記者会見たくさんやってたんですけども、そういえば最近全然記者会見やってないんですよね。
うん。
で、もうはっきりしたことをしてることは、パク・クネ政権時代に、非常にこのパク・クネ大統領の側近の一人だったと。
うん。
で、この日本とのこの合意で作られ、2015年の日韓合意の後に作られた、この和解治癒財団の運営委員もやってます。
うん。うん。
はい。で、この、キム・ジェリョン弁護士が、ソウルのこの、ワンストップセンターですね、性被害の。ここにずっと勤めているので、結局性被害に関する情報は全部彼女のもとに集中されてるんじゃないかという疑惑を出しているニュースなんですけども、ただこのワンストップセンターのそもそもの趣旨っていうのは、要するに性被害を受けた女性が警察にも行かなきゃいけない、裁判所にも行かなきゃいけない、市にも行かなきゃいけない、全部バラバラだともう何回もフラッシュバックするから一本化しようっていう趣旨そのものは非常にいいし賛成なんですよね。
うん。うん。うん。
ただ、そこの運営が結局秘密裏で個人の人に情報が集中するようだったらば、その構造は絶対に改革しなければいけないだろうと思いますと。
うん。
いうふうなことなんですけども、はい。
はい。
うん。そうですね。で、一応これはあと、疑惑なんだけども、やっぱこの性被害のこの、に関する、確かに報道や問題が、ずっとこの民主党や進歩派に集中してるんですよね。
うん。
パク・モンスンソウル市長もそうだし、その他にも何人かいますよね。
うん。うん。
それは結局その選別的に、このほら、パク・クネ政権を支えた人物がこのワンストップセンターの運営陣の中に今たくさんいるのは確かだから、選別的にマスコミに発表してるのではないかというのは、今のところこれは疑義です。
うん。うん。
ですね。はい。で、いうことですね。
はい。
はい。
まあ、もうこれももう少しね、見ないとわかんないですね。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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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まず、パゴンスン市長がなんで死んだのかっていうのが、まだ全くわからないですからね。
うん。うん。
うん、本当にこれがパク・ウンスン市長の、死と関係があるのか、うん、よくわからないところですよね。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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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じゃあ、その次ですね。
次はこれにまた関係するので、実はまだ韓国の大手のメディアとか、この独立メディアでもこのニュース工場とか大きなところではまだ取り扱われていないんですけども、YouTube 上で爆発的にこの見られてる映像で、このパク・ウォンス市長からセクハラを受けてきた女性がこの市長時代にのことで撮った映像なんですよね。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はい。で、これもまたこの先ほどと同じ、このコバルニュース、告発ニュースの、映像から見たいと思います。
はい。
はい。
じゃあ、行きます。
はい。
이게 지금 박원순 시장 생일입니다. 이날이 2019년 3월 26일이 박원순 시장 생일이신데 집무실에서 케이크 커팅을 하는 거예요.
음,
자, 여기서 지금 요 손이 고소인의 손입니다. 박원순 시장을 이렇게 포개 잡고 있죠. 이런 것들을 슬로우 비디오로 열린 공감에서는 적시를 하고 있네요. 좀 보겠습니다.
음,
누가 누구의 손을 포개 잡고 있는가, 뭐 이런 관점으로 성추행이 저분이 고소인이신데요.
음, 음. 아, 또 영상으로 보니까 또,
네. 지금 상당히 주체적으로 사람들 와라 막 이렇게 부르고 있죠. 예.
음,
상당히 적극적이고 주체적으로 6층의 안방마님이라는 얘기가 다른 성적인 함의가 아니라 상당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음,
어깨에 손 얹는 거 보십시오.
네.
요런 영상을 지금 어제 공개했거든요.
그 뒤에가 이제 고소인이라는 건데, 저는 사실 뭐 사람마다 다를 순 있겠지만, 여자로서 이것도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렇죠.
네.
시장의 어깨에 손을.
그러니까 아무리 뭐 친하다고 해도, 글쎄요.
근데 저는 뭐 성추행이라든가 그런 관점에서라기보다는 친근감을 표시한 걸로 봅니다. 그리고 6층의 안방마님이라고 불리는 게 어떤 성적인 착취의 대상으로서가 아니라 아주 주체적으로 되게 활달하게 자기 책임을 다했던 비서다, 이런 긍정적인 관점에서 봅니다.
음, 음,
또 추가로 보겠습니다. 자, 다만 이제 열린공감TV에서는 저건 약간 좀 비판적으로 보고 있어요. 어깨에 손을 얹는 비서가 어디 있느냐. 그런가 하면, 자, 딱 손으로 이렇게 제지를 하죠.
음.
팔뚝을. 이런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한번 첫 번째 영상 보시고 어떤 생각 드셨어요?
글쎄요, 저는 그냥 이게 박 시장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냥 뭐 여성과 남성의 관계라고 봤을 때, 아니, 저 여자는 왜 저렇게 남자한테 대놓고 스킨십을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스킨십에 좀 너무 스킨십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자들이 말할 때 조금 그런 게 있어요. 남자한테 좀 일부러 친근감을 느끼려고 일부러 이렇게 그러니까 남들이 불편한 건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일부러 이렇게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타일인 거죠. 그러니까 친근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어깨에 손도 얹고,
예. 음. 그래서 뭔가 어떤 스타일인지도 알 것 같고요. 예, 좀,
그럼 한번 좀 다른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우리는 저분을 명예훼손할 의사가 전혀 없습니다.
음, 음, 네.
그 스타일이에요. 사람마다 다른 겁니다. 저희는 저걸 가지고 김재련 씨가 얘기하는 것처럼 뭐 성추행이다, 성희롱이다, 성폭행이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음. 근데 확실한 거는 이 영상을 봤을 때 과연 나를 지속적으로 성폭행한 사람에게 저렇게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할 수 있는가?
절대 그런 생각 1도 없습니다. 네.
이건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시기가 중요한 것이죠.
네.
저것은 방금 보신 이 영상 2019년 3월 26일 그리고 나서 4개월 있다가 승진해서 다른 부서로 영전에서 가시죠.
음,
그러니까 이른바 지난 그 4년 동안 지속적으로 너무나 고통스러울 정도로 김재련 변호사의 말 맞다나 뭐 어떻게 뼈가 사가? 여하튼 그렇게 고통스럽게 지난 4년간 성추행을 성괴롭힘을 받아왔다라고 하는 그 마지막 순간의 영상인 거죠.
네. 음, 음.
2019년 3월 26일이면요.
좀 보면서 아, 혹시 저렇게 일방적으로 스킨십을 당하는 남자가 기분이 나쁘진 않을까? 이런 생각 좀 들거든요.
자, 그런가 하면은 2018년, 그러면 조금 1년 전으로 한번 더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음,
마찬가지로 생일입니다. 요분이 고소인입니다.
음,
네, 축하드려요 라는 요분.
시장님, 제가 시장님 처음 본 지 이제 2년 반이 지났습니다. 항상 한결같은 모습으로 잘해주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고소인이 나오죠.
시장님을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laughs> 언제나 힘내시고요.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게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어떻게 보세요? 다시 한번
はい、どうぞ。
そうですね。今の映像はかなり YouTube で、全部でも韓国国民の10人に1人ぐらい見てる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映像で、まあ、途中で女性がやっぱりこれ、自分だったらできるかどうかってことで、語ってたところで、皆さん判断していただけたらいいかなというふうには思います。
うん。
はい。
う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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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ただまあ本当ね、二次被害がね、なることが怖いので、まあこれ以上はやっぱり私たちも今は言うのではないんですけども、一つやっぱ言えることは、真実を明らかにするってことがやっぱ被害者のためにも一番なることだということだけは確かじゃないかなということで。
うん。うん。これ、もし、えーパク市長がこの女性との関係で自殺に追い込まれたとしたら、この女性、めちゃくちゃ辛いと思いますよ。
うん。はい。うん。いや、そう思いますよ。うん。
逆に本当に辛い。この女性が、パク市長を慕ったことは間違いないんですよ。
うん。
それで、今、この、性被害に遭ったっていうのは、パク市長以外の人からあったんですよね。
うん。あ、そうなんですか。
ですから、そうなんですから、だけど、それをキム・ジェリョン弁護士が、パク市長にずっとされてたようなことを言ってますよね。
うん。
うん。だけど、どう見たって、パク市長に親しみを感じてたことは事実で、そのために、パク市長が自殺に追い込まれたとしたら、この人自体が今一番辛いんじゃないですか。
はい。まあ、被害女性がやっぱ辛さを味わわないためにも、やっぱそのね、このキム・ジェロン、弁護士も、この真実をやっぱ明らかにするっていうところでね、とにかく、いろいろやってほしいなと思いますね、本当に。
うん、うん、うん。
はい。
はい。じゃあ今日はこのところですね。
はい。
はい。
で、最後に、まあ、今日もちょっとね、疑惑ばっかりの映像だったんですけども、まあ、いい話でもいうことで、世界を動かす100人に、韓国では選ばれた人はこの人なんですよね、ということの映像を見ながら、はい、お別れしたいと思います。
うん。はい。はい。はい。
はい。
はい、どうぞ。
はい。
うん、チョン・ウンギョンさんですね。
この人。はい、チョン・ウンギョン、疾病対策、管理本部長ですね。
はい。
はい。
から、今回は、疾病管理本部から今、あれ、それね、それで初代、町長ですね。
はい。管理長になったんですよね。格上げです。長官、町長。
아직 우 리는 태풍이 부는 바다 한가운데 있지 만 질병관리청이라는 새로운 별 훈장이자 또 한 장의 선언으로 서
はい。で、毎日この、誠実と、さをすごい感じるブリーフィング、
うん、
저는 여러분 과 모두 와
記者発表をずっとやってきたんですよね。
うん、
はい。
끝까지 함께 이 한 해 를 마치는 국민이 가 되 겠 습 니다.
で、5月5 日の子供の日には子供たち向けの、記者会見をやったんですけど、その時に子供たちの質問の中から、はい。
うん、うん。
うん。
はい。
うん。まあ、どうやったら、この疾病管理本部長で、働くためにはどういう勉強したらいいですかっていう質問を受けたのがすごい印象的でしたね。
うん。
はい。
はい。まあ、誰からも愛される人ですよね。
本当にそう思います。やっぱりね、ムン政権のこのコロナ対策の支持率貢献にかなりした、貢献度を上げたのが彼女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ね。
うん。うん。
はい。で、日本でちなみにこの100人に選ばれたのは、お聞きになりました、誰か。
あ、はい、はい。
はい。大坂なおみ選手と伊藤詩織さんです。
はい。
はい。
韓国でもう一人選ばれてますよ。
あ、誰です？あ、そうなんですか。
ポン・ジュノ監督。
誰です？んあ、ポン・ジュノ監督も選ばれてるんですか？
ポン・ジュノか。あ、パラサイトのポン・ジュノ監督も二人選ばれてます。
あ、なんか失礼しました。僕なんかそれね、<laughs> 抜けてました。
あ、はい。はい。
はい。
ただ、ポン・ジュノ監督はわからないけど、チョン・ウンギョンさんの推薦文は、ムン・ジェイン大統領が直接書いてますね。
あ、はい。それは聞きました。それも聞きました。
はい。
はい。
そういうことです。
はい。まあでもね、本当ね、チョン・ウンギョンさんの記者会見一度見れば、多分韓国語わかんなくても皆さん和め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よ。
うん。
はい。
そうですね。
はい。
はい。じゃあ今日はこれで終わりですね。
はい。今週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どうもご苦労様でした。
はい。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